얼음물 샤워에 동참할 수 있게 해준 슈퍼주니어 최시원에게 감사드립니다. 루게릭병을 알릴 수 있는 캠페인에 많은 분들이 관심 주시는 것에 가슴 벅차 잠을 이룰 수가 없네요. 오늘 저는 아주 특별한 저만의 얼음물 샤워를 준비했으며 오십만 원을 승일희망재단에 기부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얼음물 샤워에 도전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좀 엉뚱하죠? 함께하고 싶은 제 마음입니다. 제가 지명할 세 분은 대전고 선배 김용태 국회의원, 영화배우 양동근, 농구선수 서장훈입니다. 모두들 보고 싶습니다. 시원하게 얼음물 샤워를 할 수 있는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.